적벽대전 이후 최대의 격전지로 떠오른 형주를 놓고 유비 측과 오나라의 신경전은 계속됐다. 전임 형주태수 유표의 아들이었던 공자 유기의 죽음은 또 다른 불씨를 낳고 있었다.
아, 뜨거! 유황숙님, 방금 전 강하성에서 전갈이 왔습니다. 유기 공자께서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요.
공자의 죽음으로 오나라에선 다시 형주의 소유권을 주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염려 마십시오. 대책을 이미 세워놓았습니다.
군사만 믿겠습니다.
불행했던 한 젊은이의 죽음은 지금 형주와 오나라의 불꽃 튀는 외교전을 촉발시키고 있었다. 공자 유기의 죽음을 애도하는 명목으로 오나라에서 온 사신은 이번에도 역시 노숙이었다.
어서 오십시오, 노숙공.
젊으신 분이 참으로 애석합니다.
모두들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유황숙, 상중에 이런 말씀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만, 이제 유기공자도 졸했으니까 이 형주의 소유권을 언제 넘겨주실 생각이요? 어?
아이 보시오, 노형. 나는 그래도 오나라의 신하 중에 그대만큼은 지각 있는 사람이라고 믿어왔는데 참으로 어리석고 분별 없는 사람이구려.
량, 아니, 공명선생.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 안 키우니까 저만치 멀찍이 떨어져 계시오.
지금도 떨어져 있는데.
일찍이 한고조께서는 삼척장검을 쳐고 분연히 떨쳐 일어나 한나라 400년의 기틀을 마련하시었소. 오늘날 난세를 맞아 천하는 다시 소란스러워졌으나 그 정통은 여전히 한실에 있는 것이오. 노형, 그대도 알다시피 우리 유황숙께서는 한나라 중산정왕의 후예로서 한실의 혈통을 이어받은 왕족이요. 거기다가 전임 형주태수였던 유표는 황숙과 형제뻘 들은 사이니 이를 대신해서 우리가 형주를 관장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치 아니겠소? 반대로 그대의 주인 손권은 어떻소? 그는 한낱 벼슬아 제 자식으로 감히 강동 81주를 훔친 것도 과한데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형주까지 탐낸단 말이오? 에라이 도둑고양이! 냥! 퇴! 퇴! 더구나 지난 적벽대전에서 내 도움이 없었다면 어찌 오나라가 조조를 물리칠 수 있었겠소?
노형, 어디 한번 입이 있으면 말해보시오.
언제나 그렇듯이 공명의 달변 앞에 노숙은 다시 꿀먹은 벙어리가 됐다. 그러나 온화한 선비 노숙도 이번만큼은 억울한 듯 공명에게 항변을 시작했다.
꿀 삼키고 해설에 꿀 먹은 벌이란 말 때문에 침 뱉어도 말도 못했네. 아, 참 정말 성질나서. 공명 선생은요, 참으로 이기적이신 분입니다. 예?
제가 이기적이라니요.
지금 이 오나라에서는 이 노숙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제가요, 오나라보다도 오히려 유황숙을 위해 더 열심히 일한다고요. 뭐 유황숙이 무슨 유황 오리고기집 하는 양반입니까? 내가 아무리 유황오리 좋아하지만 제가 중간에서 얼마나 난처한지 아십니까? 이번에 다시 빈손으로 돌아가면요, 주군을 무슨 면목으로 뵈란 말입니까?
노숙, 걱정도 팔자시오. 자, 이걸 한번 보십시오.
아니, 이거 웬 지도입니까?
서촉 41주도입니다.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는 바로 이곳입니다. 이 땅을 차지하게 되면 형주는 당연히 오나라에 돌려드릴 것입니다. 그때까지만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하각, 정말이십니까?
하늘 땅, 별 땅, 각기 별 땅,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지난번 다친 금창을 치료하느라 아직 병상에 누워있던 주유는 노숙이 가져온 회담 결과를 듣고 한심한 듯 노숙을 바라보고 있었다.
에휴, 노숙, 그대는 도대체 너무 착한 거요? 아니면 바보요?
에?
그래, 기껏 가서 해왔다는 게 하늘 땅, 별 땅, 각기 별 땅? 이거요?
하늘 땅, 별 땅, 각기 별 땅, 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이것은 말입니다. 이 사나이끼리의 소중한 약속입니다. 공명, 나의 량도 함부로 어기지 못할 거예요. 네.
에휴, 이보시오. 그댄 어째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요? 서촉을 갖게 되면 형주를 돌려주겠다고요?
그럼 만약 유비가 평생 서촉을 차지하지 못하면 어쩔 겁니까?
아니, 거기까지는 저도 아니.
에? 짧아, 짧아. 이런 결과를 가지고 주군에게 돌아가면 그대는 목숨을 부지하기도 힘들 것이오.
아이고, 주도독, 이걸 어쩌면 좋겠습니까? 에?
어쩌긴요, 죽어야지.
에?
라고 하면 긴장감 떨어지니까 업시켜서 걱정 마시오. 내게 한 가지 계책이 있으니까.
계책이요?
우리가 유비의 중매를 서는 겁니다.
유비의 중매를요?
그렇습니다. 유비는 지금 아내를 잃고 호라비 신세 아닙니까? 결혼을 빙자해서 유비를 오나라로 끌어들인 후, 아유, 이 말도 참, 혼인빙자 뭐 그런 걸로 뭐 놈을 제거하는 겁니다.
아니, 그런데 주도독, 꾀도 꾀지만 유비에게 충신 서줄 마땅한 여인이 있냐 이겁니다.
이따마다요. 유비에게 궁요회를 소개시켜줄 것입니다.
에? 궁녀회라면 우리 주군의 여동생이신 공주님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렇소.
오나라 군주 손권에게는 빼어난 미모를 자랑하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다. 올해로 방년 18세. 그런데 오나라의 공주로 온갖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이 처녀에겐 아주 맹랑한 취미 활동이 한 가지 있었는데 그건 바로 무술이었다. 그녀는 아버지 손견의 피를 물려받아서인지 120명이나 되는 시녀들에게까지 군인 복장을 착용시킨 채 늘 무술을 연마하고 군사훈련을 실시하고 있었다. 그래서 오나라의 신하들은 모두 그녀를 궁요회라고 부르며 군주인 손권보다도 더 두려워하고 있었다.
노숙, 내 계책이 어떻소? 바로 이 궁요회와의 결혼을 미끼로 유비를 오나라로 유인해내는 겁니다.
하지만 주도독, 주군께서 이 결혼을 허락하실까요? 유비는 올해 나이가 불혹을 넘어서 이순 50이 가깝습니다. 하지만 우리 궁요회는 저거리 걸음 입에 물고서 누구를 기다리나 낭낭 18세, 이제 겨우 18살이라고요.
에휴, 노숙, 정말 답답하구려. 아, 누가 진짜로 결혼을 시킨답디까? 이건 그냥 유비를 유인해내는 미끼일 뿐입니다. 미끼 아시죠? 미끼 뭡니까?
옛날 일본 수상이
됐습니다. 유비가 결혼을 위해 오나라 땅을 밟는 순간이 놈에겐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노숙은 주유의 이 계책을 주군인 손권에게 전했다.
그러니까 주유의 계획대로라면 일단 유비를 우리 오나라로 불러들인 후에 결혼을 시키는 척하다가 죽인다 이거지?
척한다가? <laughs> 그렇습니다. 이번 결혼은 백성들에게 알릴 필요도 없습니다. 비밀리에 진행을 시키시면 됩니다.
그야 당연하지. 어차피 가짜 결혼인데. 그래, 좋다. 허락한다. 지금 즉시 실행에 옮기도록 하시오.
알겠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우호 사절단의 이름으로 여범이란 인물이 형주의 유비를 방문했다.
유황숙님, 제가 이렇게 형주를 찾은 이유는 유황숙님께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기쁜 소식이라니요?
저희 주군인 손장군께서는 유황숙께서 요즘 호라비로 혼자 지낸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무척 애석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중매를 서려고 합니다.
아니, 중매요? <laughs> 글쎄요. 아직 아내를 떠나보낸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재혼은 생각지 않고 있습니다만 어떤 여자입니까?
<laughs> 우리 주군께서는 평소부터 늘 유황숙을 흠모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친히 자신의 여동생 되는 분을 유황숙께 중매 서려고 하십니다. <laughs> 예.
여동생이요?
올해 나이가 그야말로 꽃다운 방년 18세입니다.
아니, 예, 18이요?
네?
아니, 제가 올해 48인데, 이게 남사스럽게.
아유, 에이, 사랑엔 국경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건 나이 차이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건요, 이 일부 못된 어른들이 저지르는 이 원조 교제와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양국의 우호를 증진시키는 국가적인 경사가 될 것입니다.
한편 이때 공명은 이 두 사람의 밀담을 병풍 뒤에서 엿듣고 있었다.
자, 황숙, 결정을 하시지요.
글쎄요. 잠시 생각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이번 주 중안에 결정을 해서 통보해드리겠습니다. 군사, 얘기 다 들으셨죠? 손권이 자기 여동생과 저를 결혼시킨다고 합니다.
예, 들었습니다. 이것은 결혼을 미끼로 황숙을 죽이려는 주유의 계략입니다.
그래요? 아, 그럼 역시 거절해야겠군요.
아닙니다. 허락하십시오.
예? 아니, 방금 계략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황숙, 걱정하지 말고 절 믿으십시오. 황숙은 이번에 예쁜 신부를 얻게 되고, 저는 주희한테 짝짝 스트라이크! 또 한 방 먹일 것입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두 번째로 방문한 오나라의 사신은 공명의 예상대로 이런 뜻을 전달해왔다.
우리 오태태 부인께서는 따님을 워낙 귀여워하시는지라 결혼식을 오나라에서 치렀으면 하십니다.
아, 좋습니다. 당연히 그래야지요.
<laughs> 예.
저희 황숙께서는 조만간 채비를 차려서 오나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그리 전하겠습니다.
여범을 떠나보낸 후 공명은 조자룡을 불렀다.
조자룡, 그대가 이번 유황숙의 경호 책임을 맡도록 하게. 오나라에 도착하거든 경호에 만전을 기하도록. 알겠나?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걸 받게.
아니, 이게 뭡니까?
비단 주머니일세. 모두 세 개. 그 아랜 내가 적어놓은 쪽지가 들어있네. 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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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 조시다! 조시다 나타난다! 위기의 순간이 닥칠 때마다 그 비단 주머니를 열어보면 해법이 적혀있을 것이야.
명심하겠습니다.
공명은 또다시 마술 같은 능력을 보여주고 있었다. 구원의 비책이 담겨있다는 세 개의 비단 주머니. 그런데 우린 이 대목에서 잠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다. 소설 삼국지 연의에서 보여지고 있는 공명의 능력, 과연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까지가 거짓일까?
소설 삼국지연의 속에서 공명은, 이 제갈공명이라는 사람은 아주 이게 뭐 이 사람인가 싶죠? 예? 아주 신기에 가까운 능력을 수도 없이 보여준단 말이에요. 예? 적벽에서 동남풍을 불어일으키고 갑자기, 예? 갑자기는 아니지. 그게 그 과학적인 건데 어쨌거나, 예? 그리고 배를 타고 적진에서 화살 10만 개를 구해오고, 또 세 개의 비단주머니 앞니를 예측한 비책이 담겨있고, 아이 거기다가 기문둔갑술에 팔문금수의 마술 같은 진법까지, 이 강의 아주 다재다능, 이 뭘 넘어서 아주 신기묘살이 극치를 보여준단 말이에요. 이 제갈공명이라는 사람은. 물론 소설 속에 등장하는 제갈공명 이런 활약상은 거의 다 대부분이 이 나관중이란 아저씨의 그 예술적인 상상력이 비전에 피하는 분이, 예, 단봉이죠. 예. 근데 삼국지의 흥미를 배가시키기 위한 나관 중에 이런 공명 띄우기는 이거 참 뜻밖에도 부작용을 일으켰어요. 예? 소위 안티공명, 안티공명이란 말이에요. 예? 공명을 폄하하는 일부 사람들에게 공명이 갖고 있었던 그 실제 능력조차도 깎아내리는 계기를 만들어줬다는 거죠. 예. 그 소설 속의 공명은 완전한 허구의 인간일 뿐이고 실제 공명은 그냥 평범한 사람에 지나지 않았다. 이게 이들의 주장이거든요. 예, 그래요, 그래. 예. 물론 주장에 일리가 있어요. 예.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공명에 대한 역사적 평가가 훼손돼서는 안 될 겁니다. 예. 유비와 유선 이대를 섬기며 보여준 불사이군의 충성심, 예? 출사표와 함께 시작된 오장원의 눈물겨운 투혼, 오늘날까지 극찬받고 있는 청렴결백의 표상, 공명이 위대해진 건 이런 마술 같은 재주를 부려서가 아니라 바로 바로 이런 진실된 영웅의 풍모를 후세에 남겼기 때문이에요. 그걸 아셔야 돼요.
어쨌거나 조자룡과 500여 병사들의 호위 속에 유비는 새 장가를 들기 위해서 출발했다. 오나라에 도착하자마자 조자룡은 공명이 건네준 첫 번째 비단 주머니를 뜯었다.
결혼식을 오나라 백성들에게 떠들썩하게 알려라. 그리고 교국로를 찾아가라.
교국로는 바로 적벽대전의 불씨가 됐던 그 유명한 강동 이교 교시자매의 아버지다. 두 딸을 손책과 주유에게 시집보낸 그는 왕실과는 사돈지간으로 오나라에서는 국가 원로 대접을 받고 있었다. 주유의 계책을 꿰뚫고 있던 공명은 오히려 선제 공격을 가하고 있었던 것이다.
오호, 과연 공명군사다운 계책이구나. 조자룡, 지금 즉시 우리 병사들을 오나라 도성에 풀어서 이번 결혼식을 떠들썩하게 소문내도록 하게. 알겠나?
알겠습니다.
난 지금부터 교국로를 방문하겠네.
뜻밖의 방문을 받은 교국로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아니, 그분 뭐라고요? 여왕수께서 우리 오후의 여동생과 결혼식을 하시게 됐다고요?
그렇습니다. 교국로께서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 같은 늙은이가 무슨 힘이 있다고?
아닙니다. 교국로야말로 오나라에 존경받는 원로가 아니십니까? 저 역시도 평소부터 늘 흠모해왔습니다.
<laughs> 아니, 뭐 내가 좀 그렇기는 합니다만.
어쨌거나 유황숙님, 미력하나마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유비는 그 특유의 겸손의 미덕으로 교국로를 단숨에 자기 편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그 시각 조자룡은 오나라 기자들과 떠들썩하게 기자회견까지 열고 있었다.
아, 한 말씀 묻겠습니다. 저 유황숙께서 우리 궁요회와 결혼식을 하기 위해 방문했다는 게 사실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미 양국 간의 합의가 끝난 상황입니다.
아, 저 두 사람이 이렇게 맺어지게 된 계기가 뭡니까?
오나라의 공주 궁요에는 여자의 몸으로 무예를 익힐 정도로 그 성품이 호방하고 담대하다고 들었습니다. 평생 전장을 누빈 우리 유황숙께 그만한 배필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 근데 그 신랑의 나이가 너무 많은 거 아닙니까? 궁요회는 올해 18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유황숙은 아직도 젊은이 못지않게 힘이 넘치십니다. 자, 그럼 자세한 건 나중에.